이 시간에는 베드로후서 2장 1절에서 8절의 말씀으로 강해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나 민간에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저희는 멸망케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그랬습니다. 이 말씀의 뜻을 알아보겠습니다. 신명기 13장 1절에서 3절에 너희 중에 선지자나 꿈꾸는 자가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네게 보이고 네게 말하기를 네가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쫓아 섬기자 하며 이적과 기사를 그 말대로 이룰지라도 너는 그 선지자나 꿈꾸는 자의 말을 청종치 말라. 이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 여부를 알려 하사 너희를 시험하심이라 그랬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후에 하나님의 언약대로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에 하나님의 언약의 시대에도 하나님의 언약이 아닌 세상 교훈을 말하는 자들을 일컬어 그러나 민간에 또한 거짓 선지자가 일어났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에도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후에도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6장 3절에서 6절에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 듣는 사람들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저희에게 맡기고 우리는 기도하는 것과 말씀 전하는 것을 전무하리라 하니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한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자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게 될 자가 있는 것을 일컬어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초대교회 일곱 집사들을 세웠는데 이 집사 중에 니골라가 니골라 당을 만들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게 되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6장 4절에서 6절에 한번 비침을 얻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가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할 수 없나니 이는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현저히 욕보임이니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부인하게 되면 심판을 받는다는 말씀을 친히 듣고도 예수를 부인한 자들을 일컬어 저희는 멸망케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3년 반 동안 사역을 하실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게 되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부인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들은 자들 중에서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닌 것들을 또 하나님의 언약이 아닌 세상 교훈들을 받아들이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럿이 저희 호색하는 것을 쫓으리니 이로 인하여 진리의 도가 해방을 받을 것이요 그랬습니다. 이 말씀의 뜻을 알아보겠습니다. 마가복음 7장 22절에서 23절에 간음과 탐욕과 약속과 속임과 음탕과 흘기는 눈과 훼방과 교만과 강팬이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아닌 세상 교훈을 여럿이 정하여 옳다고 주장하는 것을 일컬어 여럿이 저희 호색하는 것을 쫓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날에도 여러 여러 회가 있습니다. 그 회에서 정한 것들은 하나님의 언약이 아닌 것이라 할지라도 받아들이는 것을 두고 여럿이 호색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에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떠나서 사람의 마음에서 옳다고 여겨지는 사람의 생각을 구원의 교훈으로 삼는 것을 일컬어 이로 인하여 진리의 도가 해방을 받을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도가 해방을 받는 것은 다른 타종교의 교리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언약이 아닌 사람의 생각들을 생각하는 그자들이 복음을 해방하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희가 탐심을 인하여 지은 말을 가지고 너희로 그를 이를 삼으니 저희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저희 멸망은 자지 아니하느니라 그랬습니다. 이 말씀의 뜻을 알아보겠습니다. 이사야 29장 13절에 주께서 가라사대 백성의 입으로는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하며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나 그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지 아니하고 자신을 자랑하기 위하여 행위를 구원의 교훈으로 삼는 것을 일컬어 저희가 탐심을 인하여 지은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를 삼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자기를 자랑하기 위해서 행위를 주령하여 의롭게 되었다고 하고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도 행위로 의롭게 되라고 가르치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2장 16절에서 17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가라사대 동산 각종 나무의 실과는 네가 임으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지 아니하고 율법의 행위로 구원의 교훈을 삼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정녕 죽을 죄에서 벗어나지 못한 것을 일컬어 저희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저희 멸망은 자지 아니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할 때부터서 심판은 이어져 있고 또 멸망은 멸망받게 되어 있어서 그 멸망의 시간은 흘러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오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자들만 멸망이 쉬게 되는 것이고 심판이 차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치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그랬습니다. 이 말씀의 뜻을 알아보겠습니다. 유다서 6절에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그랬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게 하여 정녕 죽게 만든 천사장을 하나님께서 천사의 일을 하지 못하도록 천상에서 쫓아내신 것을 일컬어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치 아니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피조물 중에 가장 아름답게 지은 천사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배반하고 범죄한 천사들을 하나님께서 천사들의 사역을 하지 못하게 하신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시록 12장 7절에서 9절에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으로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저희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라. 땅으로 내어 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저와 함께 내어 쫓기니라 그랬습니다. 범죄한 천사들도 정녕 죽을 죄인들과 심판 때까지 함께 거하는 것을 일컬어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옛 세상을 용서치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치 아니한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으며 그랬습니다. 이 말씀의 뜻을 알아보겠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그랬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후에 노아가 전하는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셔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시기 위하여 발꿈치를 상하게 되실 여자의 후손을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일컬어 옛 세상을 용서치 아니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죄악된 세상이 도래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기 위해서 발꿈치를 상할 여자의 후손을 믿게 되면은 새로운 구원의 세상이 임한 것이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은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죄악된 세상 가운데 사는 것을 두고 옛 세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3장 20절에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 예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순종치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8명이라 그랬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후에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노아의 여덟 식구만 구원을 받아 새 세상인 천국에 들어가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옛 세상인 죄 있는 세상이므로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을 일컬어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치 아니한 자들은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세상 홍수로 심판하신 것을 가지고 영적인 심판을 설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소돔과 고모라성을 멸하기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사 후에 경건치 아니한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으며 그렇습니다. 이 말씀의 뜻을 알아보겠습니다. 창세기 18장 20절에서 21절에 여호와께서 또 가라사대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중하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는지 내가 보고 알리라 하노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하기로 정하시고 멸망시키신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심판하신다고 정하셨으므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대로 실행하실 것을 일컬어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하시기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사 후에 경건치 아니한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1.1획도 변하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소돔성을 멸하신다고 정하시고 멸망시키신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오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심판하신다고 약속하셨으므로 그 약속대로 심판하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9장 26절에 그리함은 그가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사로 드려 죄를 없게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자는 새 세상 새 사람이 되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아담이 범죄한 죄악된 세상 곧 옛 세상과 옛 사람으로 심판을 받게 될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노아 때도 노아가 전한 복음을 들은 사람은 새 세상 새 사람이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은 죄악된 옛 세상 옛 사람으로서 심판을 받은 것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노아가 범죄한 죄악된 세상 곧 옛 세상과 옛 사람으로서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법한 자의 음란한 행실을 인하여 고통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그랬습니다. 이 말씀의 뜻을 알아보겠습니다. 창세기 19장 19절에서 20절에 종이 주께 은혜를 얻었고 주께서 큰 인자를 내게 베푸사 내 생명을 구원하시오나 내가 도망하여 산까지 갈 수 없나이다. 두렵건대 재앙을 만나 죽을까 하나이다. 보소서, 저 성은 도망하기 가깝고 작기도 하오니 나로 그곳에 도망가게 하소서. 이는 작은 성이 아니이까 내 생명이 보존되리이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없는 소돔과 고모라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믿는 롯을 건져내신 것을 두고 무법한 자의 겉에서 롯을 건져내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사람들은 법이 있는 자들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무법한 자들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자들이 무법한 세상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절에서 2절에 네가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리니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긍하며 교만하며 훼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치 아니하며 거룩치 아니하며 그랬습니다. 롯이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인하여 고통을 받은 것과 같이 말세에도 바른 복음을 가진 자는 거짓 복음을 가진 자들 때문에 고통을 받게 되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자들은 바른 법을 가진 자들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지 아니하고 율법의 행위를 주장하고 하나님의 언약이 아닌 것을 가르치는 자들 때문에 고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 의인이 저희 중에 거하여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을 상하니라 그랬습니다. 이 말씀의 뜻을 알아보겠습니다. 창세기 19장 4절에서 5절에 그들이 눕기 전에 그 성 사람 곧 소돔 백성들이 물론 노소하고 사방에서 다 모여 그 집을 에워싸고 롯을 부르고 그에게 이르되 이 저녁에 네게 온 사람이 어디 있느냐 이끌어내라. 우리가 상관하리라 그랬습니다. 롯이 소돔 백성 중에 거하며 하나님의 언약이 없는 소돔 백성들의 행위와 말을 듣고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하게 된 것과 같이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진 자는 자기 생각대로 행하고 자기 생각으로 말하는 거짓 선생들의 가르침에 심령이 상하게 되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롯이 소돔성에 거하면서 하나님의 언약이 없는 소돔 백성들이 하는 행위와 하는 말을 들을 때마다 롯의 마음이 그 심령이 상한 것과 같이 바른 복음을 가진 자들은 바르지 못한 말을 들을 때마다 심령이 상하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 16절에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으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그랬습니다. 바르지 아니한 교훈을 가진 자들이 바른 복음을 훼방하는 것이고 바른 복음을 가진 자들을 고통받게 하는 것이며 심령을 상하게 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자들은 바른 복음을 갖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 외에 다른 구원의 관이 있다고 가르치는 자들 때문에 고통을 받으며 심령이 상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타종교 때문에 고통받는 것이 아닙니다. 심령이 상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성경은 가지고 다니면서 하나님의 언약이 아닌 사람의 말을 가르치고 사람의 말을 하며 또한 은사를 받았다고 그것을 가지고 구원의 도로 삼는 사들이 있기 때문에 고통을 받으며 심령이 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심령이 가장 많이 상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바른 말씀을 많이 가진 자들이 심령을 많이 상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